안녕하세요. 솔리드웍스 교육의 완전정의 플레이 솔리드웍스 원동현 강사입니다. 퍼펙트NCS 교재로 학습하시는 많은 독자 그리고 수험생 여러분들을 위해서 애프터 강의 교재 풀이 과정 강의 연재를 시작했습니다. 벌써 세 번째 문제 풀이 강의 세트가 시작이 됐죠. 플레이 솔리드웍스 퍼펙트NCS 애프터 강의 다섯 번째 강의는요, 쓰리디 프린터 운용기능사 실전 문제 구 번의 파트 모델링 풀이 과정이 되겠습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시는 것처럼 이렇게 생긴 경첩 같기도 하고 힌지 같기도 하고 이렇게 생긴 파트 문제 일 번과 이 번을 완성하는 방법, 모델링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 텐데요. 역시 미리 제작해 놓았던 강의를 편집해서 업데이트하고 있다는 점 기억해 주시고, 그러면 천천히 따라서 함께 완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할까요? 제가 도면을 살펴보니까 일단은 잔손이 많이 가는 애들을 기준으로 어, 설명을 지금 드리려고 지금 좀 이렇게 한번 살펴봤거든요. 네, 근데 지금 자세히 보니까 여기 구 번 문제가 잔손이 굉장히 많이 가는 애들이네요. 공차, 출력 공차 작성하는 것도 지금 이 도면 가지고는 좀 애매한 것 같아서 제가 구 번이 좀 재밌을 것 같아서 이거 구 번 설명을 먼저 드릴게요. 그리고 어제 영상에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이 H수가 있는 부분, 여기가 이제 출력 공차가 들어가는 부분이라는 거죠. 그리고 나머지 치수가 없는 애들은 그냥 정치수로 작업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좌우 대칭 뭐 여기도 이제 설명이 나와 있고, 뭐 치시 없는 라운드들은 알아서 네, 필렛 이만큼 집어넣어라, 뭐 그런 얘기죠. 자, 그러면 어제와 마찬가지로 어, 파트 모델링 따로, 그리고 어셈블리랑 내보내기 따로, 이렇게 두 가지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일단은 제일 먼저는 제가 어제 말씀드렸지만 제일 먼저 해야 될 건 뭐냐면 음, 중간, 그러니까 원점을 가운데다가 배치를 하는 게 좋다, 이제 그런 얘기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쵸? 그래서 지금 여기 그림을 보니까 저는 이거 바닥면을 그릴 거예요. 컨트롤 칠 눌렀을 때 이거랑 똑같은 방향이 나오도록 작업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일단 이 그림을 먼저 모델링을 해서 돌출을 하고 이거 만들어서 대칭을 하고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할 거예요. 그리고 지금 당장은 헷갈리니까 다 정 사이즈로 놓고, 그리고 이제 면 이동이라는 도구를 사용해서 이제 공차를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면에 스케치를 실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원점을 기준으로 네, 요렇게 중심선 스케치 하나를 그려서 동적 대칭 복사, 그래서 양면이 지금 대칭 상태다 라는 거 지금 만들어 놓은 상태죠. 그리고 저는 원점을 제일 만만한 곳에 잡을 거예요. 그래서 이 원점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하나, 둘, 셋. 그냥 제가 그리는 건 이게 답니다. 자, 여기 A 눌러서 네, 좀 이렇게 직선으로 놓고 네, 이렇게 평평하게. 네, 그래서 이렇게 지금 본체를 먼저 완성을 했습니다. 저희가 여기에서 이제 작업해야 되는 게 선과 선 사이 일단은 구십 도죠. 아웃라인의 사이즈를 먼저 줄 거예요. 그 다음에 바닥에서부터 원점까지 여기 높이가 삼십오만큼, 그리고 이 아랫단 전체 폭이 지금 사십이만큼이래요. 이쪽에 지금 저는 치수를 다 넣은 것 같은데 어 뭐가 문제인지 모르겠다. 이게 왜 파란색이다. 어 돌출에도 덩어리는 나오는데 왜 이거를 굳이 검은색으로 만들어야 되나요? 라고 물으신다면 나중에 이거는 처음부터 그냥 완성해서 이게 끝이다 라고 하면 상관이 없는데, 이제 설계 작업에서는요, 설계가 계속 바뀌잖아요. 그러니까 설계 변경이 일어날 때 스케치를 이제 편집을 하게 되겠죠. 아니면 우리가 모델링을 했다가 도면 가지고 모델링 했다가 이게 틀리게 되면 이제 수정을 하잖아요. 근데 문제는 수정을 하다가 치수만 건드리는 게 아니라 이제 다른 애들을 이렇게 손대버리면 이런 식으로 막 틀어져 버린다는 거죠. 조금만 건드려도. 그렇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검은색으로 네, 완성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자, 제가 다시 한번 천천히 요거 작성하는 거 다시 보여드릴 테니까 끝까지 한번 보세요. 아, 아예 제가 이거를 다 끄고 처음부터 다시 갈게요. 자, 정면에 스케치 실행했습니다. 그리고 중심선 하나 작성하시고 그 다음에 동적 대칭 복사 입력했습니다. 그리고 선 스케치를 가지고 원점에서부터 하나, 둘, 셋 요렇게 구속 조건을 잡았습니다. 근데 여기가 나는 구속 조건이 좀 불안정하다 그러면 수평 요렇게 반듯한 성격이 들어가 있나 확인해 주시고, 그리고 치수는 선과 선 사이 구십 도, 그리고 아래쪽 선과 선 사이 네, 여기가 사십이, 그 다음에 바닥에서부터 원점까지 여기 높이가 삼십오. 자, 이렇게 완전 정의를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오프셋, 스케치 오프셋으로 두께는 사 밀리미터만큼 안쪽 방향으로 방향을 뒤집어서 오프셋 작업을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선 스케치로 그냥 끝점 손대지 마시고 여기서 그냥 뚫고 나가게 바로 하나, 둘, 셋. 나중에 잘라낼 걸 감안해서 이렇게 만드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어쩌면 이게 더 간단할 수도 있어요. 자, 높이가 사.
그 다음에 그 높이가 십. 네, 요거는 확인됐으면 여기는 손대지 마시고 그냥 네, 취소 눌러서 그대로 냅두세요. 그리고 여기 폭도 십. 그 다음에 요소 잘라내기로 지저분한 부분만 다듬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까 저희가 설명했던 그 내용이 지금 여기 또 복습이 됐네요. 어? 나는 완전 정의를 이렇게 해서 스케치를 그렸는데 갑자기 파란색으로 바뀌었다. 치수를 다 입력했는데 갑자기 파란색이다. 그럴 때 제가 아까 드렸던 팁이 뭐였죠? 파란색 점을 흔들어 볼 것. 그러면 지금 어디가 빠진 거죠? 이 선분이 평행, 수평하지 않은 거죠. 그래서 구속 조건만 입력하시면 완전정의 상태가 된다라는 거. 그리고 피처의 돌출 두께 눌러서 사 밀리미터만큼 네, 본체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저희는 아예 필렛 마지막에 한꺼번에 줄게요. 자, 그러면 우측면에다가 스케치를 그렸습니다. 그럼 옆구리에다가 여기 나와 있는 숫자를 그대로 그릴게요. 이렇게 스냅을 잡아서 그리지 마시고 스냅을 피해서 하나, 둘, 그 다음에 제가 이거 지난 강의 때 설명드린 거 있죠? 키보드에서 알파벳 A를 누르면 이렇게 동그랗게 굴러가는 거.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바로 붙이시는 거 아니에요? 셋, 넷, 다섯 요렇게. 근데 여기까지 해서 따닥 여기서 끊으시면 안 됩니다. 지금 이거는 도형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다시 컨트롤 팔 반듯하게 놓으시고 끝단도 완벽하게 다 막아주셔야 형상이 나옵니다. 그래서 스케치 작성하실 때 음영 스케치 윤곽선 이 도구는 체크를 하시고 쓰세요. 자, 컨트롤 팔. 자, 여기까지 됐죠. 자, 그러면 또 치수로 작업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어, 전체가 육이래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 폭이 육. 자, 치수는 하나씩 야금야금 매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가 칠이고 그 다음에 속에 있는 파이는 아직 손대지 마세요. 아직 그리지도 않았고 육. 요 직선 구간이 팔. 네, 그 다음에 그 뒤쪽의 직선 구간이 팔. 네, 그러면 자동으로 여기는 십사 이렇게 알아서 나오겠죠? 자, 여기까지 스케치가 되셨으면 네, 이거 가지고 이제 뭐가 들어가면 되나요? 음, A? 그러면 여기 도면 좀 잠깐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속에 있는 파이가 오라고 하죠? 그러면 여기도 일단은 공차 신경 쓰지 마시고 오만큼 집어넣겠습니다. 확인! 자, 그러면 가운데 스케치를 그렸기 때문에 저는 여기에서 가장 심플한 거 두 가지 할게요. 대칭 복사 쓰면 또 번거로우실 수 있으니까 피처의 돌출, 그래서 그냥 한 번에 만들겠습니다. 중간 평면으로요. 아예 전체 돌출 두께가 얼마냐 하면, 자, 요거는 계산을 조금 해야 되는 도면이네요. 자, 가만 보니까 여기 지금 핀이 꽂혀 들어가는 얘가 또 일 번이네요. 그쵸? 네, 근데 저희는 지금 공차가 있는 이 번부터 만들었는데 그건 신경 쓰지 마시고, 자, 그럼 가만 보니까 이거 지금 이 끝단이 치수가 어떻게 들어가냐면 이 가운데 잘린 폭 손대지 마시고 사. 근데 여기까지가 지금 폭이 이십이죠? 그리고 이십에 오 점 오 이렇게 들어가네요. 그러면은 여기가 지금 오 점 오라는 거는 여기가 오? 그러니까 오 밀리미터가 지금 남는다는 얘기죠? 그러네요. 영 점 오 밀리미터의 갭이 그냥 저절로 생긴다는 얘기네요. 특별한 얘기가 없어도. 그쵸? 그러면 가운데 두께가 이십이라는 얘기는 여기 B가 이십이라는 얘기죠. 그럼 저희는 일단 정치수로 갈게요. 이십 더하기 오 더하기 오 같이 가겠습니다. 그러면 삼십만큼 그냥 덩어리가 확 생겼죠? 확인! 네, 지금 이 두께 왜 계산됐는지 아시겠죠? B가 지금 여기 이십이잖아요. 이십 더하기 오, 그리고 반대편에도 있으니까 이십 더하기 십 해서 삼십이 된 겁니다. 그럼 이걸 가지고 스케치 공유 기능, 네, 한 번 더 깎을 거예요. 스케치 선택하시고 돌출 컷. 그러면 얘도 다시 중간 평면을 가지고 아까 얘기했던 이십만큼만 가운데를 깎아버리면 그냥 저절로 나오겠죠. 그러니까 대칭이라는 도구를 쓰지 않아도 이렇게 중간에서부터 돌출, 중간에서부터 컷, 이렇게 작업하시면 네, 요거랑 똑같은 화면이 이렇게 완성이 된 거죠. 그리고 저희 또 깜빡하시면 안 됩니다. 필렛 사이즈 이 밀리미터만큼 확인. 자, 여기까지 작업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면 이제 공차를 입력을 해야죠. 그래서 아까 이십이라는 사이즈가 지금 확정이 됐으니까 그 이십이라는 사이즈에 맞춰서 그럼 여기는 일 밀리미터의 오차를 줘야 되니까 저희 기억나시죠? 삽입의 면의 이동. 그러면 저희 여기 치수는 이분의 일 값을 넣어 달라 라고 했으니까 영 점 오만큼 입력하시는 거 맞죠? 그리고 오프셋 맞죠? 네, 한 두 번 풀어보시니까 이제 조금 느낌이 오시죠? 그래서 이쪽 면과 이쪽 면. 근데 지금 미리 보기를 보셨을 때 이게 튀어나오면 간섭이 생기잖아요. 뚫고 나가니까 저희는 반대로. 네, 여기까지는 뭐 나쁘지 않으시죠? 그리고 안쪽 구멍도 같이 주실까요? 네.
여기 저희가 아까 작성했던 이 A라는 구멍에 대한 공차도 같이 확인, 이렇게 들어간 거죠. 그래서 공차 없을 때, 있을 때 이렇게. 그러면 이제 저장하겠습니다. 자, 제가 여기 바탕화면에 비번호 작업을 했죠. 그러면 여기에 지금 삼 번, 십오 번 있으니까 새 폴더를 눌러서 이게 지금 육 번이죠. 아, 구 번이네요. 구 번. 자, 여기는 구 번 문제. 그러면 이 구 번 문제 속에다가 저장을 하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어, 여기 지금 번호가 번호대로 할까요? 공일 언더바 공일 솔리드웍스 파트 맞죠? 저장 한번 하시고, 네, 썸네일 확인하셨고, 다음 파일의 다른 이름으로 저장 다시 한번 누르셔서 저희 스텝 파일 저장하는 거, 에스티피 파일 저장하는 거 아시죠? 같은 이름 그대로 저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부품 완성을 좀 해볼까요? 자, 두 번째 부품은 상대적으로 네, 비슷한 형상이네요. 그죠? 근데 또 가만 보니까 측면에 보강대가 아니라 핀이구나. 그러면 얘도 같은 원리겠네요. 정면에 스케치, 그리고 어, 중심선. 네, 아까랑 똑같은 원리죠. 근데 이번에는 동적 대칭 복사를 사용하시고 역으로 작성하셔야겠네. 수평, 직선, 그 다음에 아래쪽으로 뾰족하게 이렇게. 그러면 치수도 또 넣어볼까요? 선과 선 사이 여기가 얼마냐면 여기도 구십 도입니다. 그리고 바닥에서부터 전체 높이까지 삼십오만큼, 그 다음에 여기도 전체 높이. 어 근데 이런 식으로 스케치를 그리다 보면 이렇게 확 꺾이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때는 이에스씨 눌러서 잠깐 도구를 다 클리어 하신 다음에 파란색 점을 이렇게 드래그 하시면 안전 범위로 이렇게 조정해 놓고 또 이어서 치수를 그리실 수 있어요. 제가 이거 너무 크게 그렸나 봐요. 이렇게. 자, 안전 범위로 놓고 다시 요 바닥에 치수가 사십이만큼이래요. 자, 여기까지도 문제가 없고 아까랑 똑같은 방식이네요. 오프셋. 자, 여기랑 여기랑 네, 반대 방향. 그래서 두께는 사만큼 확인 누르시고, 그 다음에 역시 대칭 중이니까 하나, 아, 옆으로 가야 되는구나. 하나, 둘, 셋.
그리고 또 치수를 갈아타셔서 바닥 높이는 사, 그 다음에 또 여기 높이는 십. 근데 지금 제가 작성하는 거 보시면서 어, 그런 생각 안 드세요? 이거 모양이 가만 보니까 비슷하죠. 심지어 높이도 삼십오에 삼십오, 사십이에 사십이, 오프셋도 사, 각도. 지금 거의 이 핀 빼고는 지금 거의 다 똑같은 모양 아니에요? 그쵸? 그래서 만드실 때는 제가 아까 보여드린 그대로 만드셔도 상관없는데, 자, 그러면 제가 조금 단축하는 방법을 좀 알려드릴게요. 방금 전에 일 번 만드셨죠? 일 번. 자, 그러면 얘를 재활용하겠습니다. 자, 그럼 면 이동, 필렛은 가만 냅두시고 면 이동만 삭제하겠습니다. 삭제. 다음 디자인 트리에 여기 돌출 컷, 돌출 이거 다 가만 냅두겠습니다. 어? 삭제하고 다시 그리셔도 상관없어요. 삭제. 모두 예. 그러면 이 스케치도 필요 없습니다. 삭제. 그러면 본체 똑같은 거 재활용하시면 되잖아요. 그죠? 그러면 얘를 헷갈리시면 뒤집어 놓으시고, 그죠? 그럼 이제 여기서 이제 뭐 하시면 돼요? 다시 우측면에 스케치를 좀 그려볼까요? 근데 우측면에 스케치를 그리실 때 여기가 지금 뒤집혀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지금 팁을 드리면 Alt키를 눌러서 이렇게 화살표를 뒤집으시면, 그러니까 Alt키 누른 상태에서 화살표 키예요. 그럼 방향을 이렇게 뒤집으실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얘랑 똑같은 방향 나온 거예요. 자, 되셨죠? 그리고 나서 여기서 이제 뭐가 들어가나요? 선 스케치 가지고, 자, 저 똑같이 그릴게요. 바닥에서부터 하나, 둘, A 눌러서, 네, 한영키 누르시고 A 눌러서 셋. 자, 그럼 이제 제 거 한번 보시죠. 네, 지금 컨트롤 칠 눌렀을 때 요거 앞단으로 그대로 생긴 거 보이시죠? 네, 방향은 신경 쓰지 마시고, 네, 요거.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뭐가 되는 거죠? 컨트롤 팔. 그럼 요 상태로 그대로 놓고 여기 스케치 이거 그대로 그리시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럼 그려볼까요? 치수 여기 선이 십이만큼. 다음 어, 센터부터 끝단까지, 네, 전체가 십이만큼. 그럼 벌써 완전정인 다 됐고, 아까 여기 파이가 오만큼이었죠?
네, 이거네요. 그러면 이제 두께 계산 좀 할까요? 여기에서 이제 뭐가 들어가는 거죠? 어, 이십만큼까지 돌출을 했다가 사만큼을 지금 빼서 깎아야 되는 거. 자, 그럼 한번 보겠습니다. 피처의 돌출. 네, 중간 평면. 자, 여기서 이제 계산을 잘해야 됩니다. 일단 전체 이십 갑니다. 확인. 자, 여기까지는 완성이 됐고요. 다음 스케치 공유로 가운데 핀 돌출하겠습니다. 그러면 선택 프로파일로 요 가운데 핀, 얘도 중간 평면이죠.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얼마가 더 들어가는 거예요? 저희 지금 이십만큼까지 왔는데 오 점 오가 더 됐으니까 오 점 오 더하기 오 점 오, 이십 더하기 오 점 오 더하기 오 점 오. 네, 그러면 삼십일만큼만 돌출해서 가운데를 깎으면 얘도 단박에 나오잖아요. 그럼 이걸로 돌출 컷. 그럼 이제 어디를 깎아요? 여기랑 여기 통째로 다 중간 평면으로요. 그럼 이제 얼마를 깎으셔야 되나요? 두께 계산할까요? 어쩔 수 없이 이 스케치들이 계산을 하게끔 유도를 하네요. 그러면 두께를 사만큼 남겨야 되니까 이십 빼기 사 빼기 사, 반대편도 신경을 써줘야죠. 그것 때문에 얘를 반쪽만 그려놨구만. 이 반대편도 예, 치수 계산해서 헷갈리게 하려고. 그러면 이십 빼기 사 빼기 사. 그러면 십이만큼만 관통을 하시면, 네, 얘네가 원하는 게 이거 아니겠습니까? 그쵸? 그럼 그림 한번 볼까요? 아, 그리고 글씨를 안쪽에서 새겨야 되네. 요렇게. 그러면 저희는 또 헷갈리니까 계산을 한번 해보시죠. 평가의 측정을 가지고 이 면과 이 면. 그러면 지금 가운데 거리가 문제가 아니라 이 선의 길이가 사가 나와야 된다는 얘기 정확하죠? 그리고 이 선과 이 선, 그러니까 면과 면 사이의 거리는 이십이 정확하죠? 그리고 면과 면, 요 두께 사이는 오 점 오가 맞죠? 정확하죠? 네, 그럼 스케치 하나 가지고 아까 그리고 재활용했네요. 그죠? 그럼 여기에서 이제 문자를 쓰시면 되는데, 여기서 지금 조심하셔야 되는 게 이거 문자 뒤집어 쓰시면 안 되는 거. 자, 그럼 잘 보세요. 그 면에 스케치를 그렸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스케치를 실행하면 이렇게 반듯한 형상이 나오잖아요. 걱정하지 마세요. 다시 이거 마우스로 뒤틀어서 보조선 하나, 중심선 하나 밑에다 먼저 까세요. 요 아래쪽에다가 구속 조건 이렇게 잡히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구속 조건 하나 까세요. 그 다음에 문자 스케치. 그래서 숫자를 먼저 배치를 해놓고 가시면 돼요. 공일 번. 근데 지금 잘 보시면 뒤집혔죠? 여기서 숫자 뒤집고 뒤집고. 그러면 공일 번 제대로 나오는 거 보이시죠? 요 옵션. 네, 이것도 어제 저희 했던 거니까 문서 글꼴 사용 뽑으시고 크기는 한 이십으로 키우면 넉넉하네요. 근데 여기를 저희는 조금 굵은 글씨 쓸까요? 굵은 글꼴. 네, 그래야 조금 잘 보이겠죠? 그리고 나면 확인 버튼 누르신 다음에 컨트롤 팔 누르세요. 그럼 뒤집혀도 괜찮으니까 마우스로 보조선만 이렇게 움직이셔서 자유로운 곳에 배치를 하시면 되잖아요. 그리고 나서 피처의 돌출 컷. 그래서 일 밀리미터만큼만 깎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컨트롤 칠 누르지 않아도 지금 이 상태로 그대로 작업이 된 거죠. 그러면 제가 이제 여기서 팁을 드릴게요. 어? 나는 솔리드웍스는 그렇다 치더라도 에스티엘 파일은, 그러니까 스텝 파일은 지금 이 방향대로 만들어야 되고 싶다 라고 하신다면 제가 팁을 드릴게요. 좌표계가 자빠졌죠? 그러면 여기 피처 도구에 참조 형상에 좌표계가 있어요. 그 좌표계를 가지고 꼭지점은 뭐 그냥 그대로 쓰셔도 되고 이 앞에 꼭지점 옮기셔도 되는데 이 Z축 있죠? Z축을 세로 모서리로 찍으세요. 그럼 지금 Z축 위로 올라가는 거 보이시죠? 네. 그러면 표준 좌표계로 그대로 뽑아서 내실 수가 있어요. 자, 요 좌표계 지금 하나 만들어낸 거 보이시죠? 자, 좌표계 다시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참조 형상의 좌표계를 선택하시고 원점 어디로 찍을 거냐 선택하시고 그 다음에 축이 자빠져 있으니까 Z축을 뭐 이 모서리를 찍어서 방향을 세, 제대로 잡겠다. 확인! 이렇게 누르시면 돼요. 네. 아이고, 컨트롤 칠. 당연히 컨트롤 칠 누르면 자빠져 있죠. 네. 우리는 지금 이 그림이랑 똑같은 방향으로 놔야 되니까. 자, 이렇게 지금 된 거 보이시죠? 그리고 나서 저희가 여기서 이제 뭐가 들어가나요? 보기. 저는 지금 이거를 표시해놔서 그런데 만약에 작업하시다가 좌표계가 안 보이면 요거 좌표계 누르세요. 이거는 시험하고 상관없는 건데, 그러니까 시험하고 상관이 없다기보다는 네, 채점할 파일을 이 방향대로 넣고 싶다. 그러면 이제 좌표계를 쓰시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이제 저장할까요? 이거는 드래그 하지 마시고 그냥 좀 간단하게 다른 이름으로 저장 눌러서 공이 번으로 그냥 이름만 바꿔서 다른 이름으로 저장하세요. 그러면 새로 고침을 눌렀을 때 일 번 따로 이 번 따로 이렇게 분리돼서 저장이 되겠죠? 그리고 다른 이름으로 저장 누르셔서 여기, 어, 스텝 파일로 내보내기를 하실 때 옵션 창을 눌러서 여기서 뭘 바꾸시면 되냐면 아래쪽에 출력 좌표계 있죠? 우리가 만든 좌표계, 이걸로 내보내기 하시면 돼요. 그러면 스텝 파일은 축이 바뀌어져서 들어가요. 그러니까 모델링은 편하게 작업하시고, 만약에 에스티엘 파일, 아, 그 스텝 파일, 채점할 파일이 방향 때문에 조금 걱정된다 하시면 좌표계를 이렇게 맞추셔가지고 요대로 그냥 내보내기를 하시면 돼요. 저장. 네, 그러면 제가 대표로 비교를 해드릴게요. 자, 지금 제가 여기 저장을 지금 공이 번 따로 했거든요. 그럼 얘를 솔리드웍스로 실행을 했을 때 잘 보세요. 자, 요거를 컨트롤 칠 눌렀을 때 지금 요거랑 컨트롤 칠 눌렀을 때 요거랑 지금 방향 바뀐 거 보이시죠? 그래서 얘를 이런 식으로 요렇게 방향을 잡으면 실제 좌표계처럼 나온다는 거. 이건 지금 솔리드웍스 좌표계가 원래 틀어져 있어서 지금 그런 거고요. 실제 가공 좌표계는 Z축이 위로 올라가잖아요. 그거대로 지금 뽑아낸 거예요. 네, 어떤 건지 아시겠죠? 요렇게 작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좌표계 심는 거, 그 다음에 스케치 완전정의 기본적인 팁을 가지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요거는 X 저장하지 마시고 끄시고, 그리고 또 새로 고침 한번 누르시면 확실하게 일 번, 이 번 이렇게 갈라져 있는 거, 네, 확인하시고 예제 파일까지 확인하시고, 자, 이렇게 해서 파트 설명이 모두 마무리가 됐습니다. 어떠세요? 설명을 들어보시니까 아, 좌표계를 심어서 다른 이름으로 저장할 때 출력 좌표계를 바꾸는 방법, 네, 이것도 처음 보시는 분들 계시죠? 네, 그렇게 바꾸시면 스텝 파일로 내보내든 아니면 에스티엘 파일로 내보내든 우리가 원하는 좌표계에 맞춰서 모델링을 내보내기 하실 수가 있다라는 것도 네, 참고해 두시면 좋겠고요. 자, 다음 강의에서는 완성된 단품 파트를 어셈블리 완성하는 방법 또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즐거운 솔리드웍스 학습, 솔리드웍스 시험 준비 되시고 저는 다음 강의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솔리드웍스 교육의 완전정의 플레이 솔리드웍스 원동현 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